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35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라는 말씀을 가지고 전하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제 7장에서는 스데반이 순교해요. 순교하는데 그 순교하는 현장에 누가 있어요? 사울이 있어요. 사울이 나중에 예수 믿고 나서 이름을 바꾸죠. 사울로. 그래서 그 8장 1절에 보면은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이때까지만 해도 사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찾아다니는, 즉 사울은 예수 믿는 자들을 이단으로 생각한 거죠. 그죠? 유대인들을, 예수 믿는 자들을 유대를 몰락시키는 그런 주범, 즉 이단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을 다 잡아 죽이는 거죠. 그죠? 그리고 2절에 보면은 1절인가요? 아니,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흔히 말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예루살렘 공동체에서 1차 박해라고도 얘기하는데 뭐 1차, 2차 이런 정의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사도 외에는, 그러니까 사도라는 것은, 이때 사도라는 것은 누굴 얘기하냐면은 예수님의 12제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12제자를 중심으로 한 예수님이 직접 가르친 사람들 외에 나머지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뭐 흔히 말해서 일곱 집사 같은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빌립이나 스데반이나 이런 사람들, 그런 즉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런 지도자나 그런 사람들은 다 쫓아냈어요. 왜? 유대인들이 평소 이제 뭐 베드로나 이런 사람들은 같이 이웃하던 사람들이지만 이런 사람들은 외지에서 들어온 사람이잖아요. 같은 유대인이라도 그런 사람들을 먼저 다 쫓아낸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처음 박해라 그러는데, 박해하면은 뭐가 돼요? 복음이 팍 퍼지죠, 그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나가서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이제 보면 빌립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때 박해 때 쫓겨난 빌립이 그 쫓겨가던 중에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복음 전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박해로 인해서 사실은 쫓겨난 거죠, 그죠? 그리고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의 장사를 지냈다, 이런 얘기 쭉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쫓겨난 그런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즉 유대인들 말고 외부에서 들어온, 예루살렘 유대인들 말고 들어온 유대인들이 이제 흩어져서 사제를 보시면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 자기들이 의도해서 나가서 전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시작은 <clears throat> 예루살렘 유대인들의 박해를 통해서 흩어진 거죠. 그죠? 그때 이제 빌립이 나오는 겁니다. 5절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의 백성을 전파하니, 뭐 이렇게 빌립이 전하고 다른 사람들도 전합니다. 시몬, 여기는 뭐 마술사 시몬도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일련의 일들이 쭉 있은 다음에 우리가 8장 26절에 가보겠습니다.
26절에 가면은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그 끝에 있는 35절인데 26절에 보시면 주의 사자가, 주의 사자니까 우리 흔히 성령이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죠? 성령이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어디로 가라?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는 그 길은 광야라. 광야라 이렇게 하면 광야는 흔히 이제 뭐 물들 많이 없고 나무도 없고 그냥 모래 사막은 아니에요. 사막은 아닌데 이제 흙 같은데 이제 풀들이 잘 없는 데를 광야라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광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국고를 맡은 관리이니까 요즘으로 말하면은 재정에 관한 거니까 뭐 경제기획 장관 뭐 이런 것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예루살렘, 근데 이 사람이 예루살렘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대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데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니까 정말 좀 특별한 사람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쨌든 이 사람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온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은. 돌아가는 길에 수레를 타고 책을 보는데 두루마리를 보는 거죠. 근데 선지자 이사야서의 내용을 보는 거예요. 그럼 이때 이제 책이 이러면은 오늘같이 우리 행복한 시대죠. 이런 성경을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쪼가리 쪼가리 떠돌아다니는 이사야 한 편을 본 거예요. 근데 그것이 뭔 내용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9절에 보면은 성령이 빌립더러, 주의 사자죠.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사실을 이렇게 살면 좋은데 늘 성령님이 어떤 인도하심 따라서 가라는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이러면 좋은데 여러분이 이제 이 사람은 빌립이니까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이제 감히 말씀드리지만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죠, 그죠? 예, 우리도 사실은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아도 되는데 그거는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드는 것도 중요하고 그 내 습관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내 습관이 그런 삶으로 습관이 되면은 그렇게 될 수 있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 실제 있어요, 그죠? 그러나 우리는 진짜 이거 먹을까요 말까요 이렇게 살지 않더라도 늘 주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써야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아무튼 이 사람은 그 모든 말씀을 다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 같아요. 들으니까 들리는 거죠, 그죠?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수레로 가까이 가라 하니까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가봤더니까 그 내시가 앉아서 선지자 이사야서를 읽는 거예요. 아마 뭐 특별하지 않는 한은 이 이사야 글이 히브리어로 돼 있었을 것 같은데 이게 50인역이라서 번역된 거라 할지라도 그러면 이제 헬라어로 돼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튼 뭐 히브리어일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이 사람이 히브리어 글을 읽는다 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나 또 헬라어로 돼 있었다, 헬라어를 읽는다 그래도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빌립이 이제 그 사람이 그 이사야서를 읽으니까 그 읽는 내용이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 이제 앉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이 내시도 사실은 하나님에 속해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아니 뭐야 이런 사람이 어디다가 직접 거리는 거야 이렇게 할 법만 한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래서 성경 구절이 뭐냐 하니까 이사야서의 내용이에요. 그가 도살자에게로, 우린 잘 아는 얘기죠. 그죠? 이게 뭔 내용 하는지. 이게 신약 성경 얘기가 아니에요. 구약 성경 얘기인 거예요. 거기에 그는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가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하는 거죠. 그죠? 구약에서 이렇게 예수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사야서 35장 7, 8절 얘기라 그래요. 33절에 보시면 그가 굴욕을 당하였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공정한 재판 못 받았죠. 그죠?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빼앗겼죠. 그죠? 빼앗겨서 3일 만에 부활하셨지만, 부활한 것은 중요하지만 빼앗긴 것도 중요해요. 그죠? 그들이 빼앗았죠. 강제로. 물론 자발적인 어떤 하나님의 의지가 있었지만은 그들이 이렇게 한 겁니다. 이 이사야 내용을 보니까 이 내시가 이걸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죠? 이게 핵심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빌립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34절에 보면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청하잖아요. 그죠? 청해. 진짜 바랄 건데 이제 부탁 좀 하는데 이 내용을 알면 좀 어떻게 가르쳐 주세요라고 했겠죠. 그죠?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여기서 말하는 이 당사자가 누구를 가리킴이냐? 여기 누구를 가리킴이냐? 이사야냐? 누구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아니면 타인을 가리킴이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이 이 글 쓴 사람이냐? 아니면 누구 특별한 사람이냐? 특별한 사람이 그죠? 특별한 미래에 올 메시아에 대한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빌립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빌립이 입을 열어서 이 글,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이 양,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분, 이런 얘기죠. 그죠? 이 글에서 바로 입을 열어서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이 글에 시작하여, 자, 이 봐봐라. 이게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 하면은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사람이 누구다? 예수님이다라는 걸 얘기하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그죠? 그럼 우리 이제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셔서, 그죠? 우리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그 말씀이 어떻게 이 땅에 왔다라는 얘기죠. 그죠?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왔다. 왜 왔느냐? 우리 인간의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달려서 처형을 했다. 그가 죽어서 다시 3일 만에 부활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죠? 부활해서 우리가 50일 뒤에 성령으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고 40일 뒤에 이 땅에 오셔서 그러니까 50일째 오신 거죠. 그죠? 그날에 와서 그 뭐죠? 네, 오순절에 와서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성령 강림 하신 거죠. 그죠? 성령 강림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변화받게 됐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역시 빌립도 이때 성령 받았겠죠. 그죠? 그래서 빌립이 입을 열어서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결국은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우리도 무엇을 가르쳐야 돼요? 예수를 가르치는 것이 뭘 가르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게 예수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는 뭐 복음을 전하라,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는 게 뭐예요? 복음을 다른 말로 하면 두 자로 하면 뭐예요? 예수죠. 그죠? 우리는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이 시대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이 시간에 저도 마찬가지죠. 저도 이 시간에 여기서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겠어요. 그죠? 바로 복음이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바로 이렇게 이 땅에 오셔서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양과 같이 순하게 순하게 그의 길을 갔다라는 얘기하는 겁니다. 가는데 그냥 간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었으니까 오죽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박해와 그런 모든 것을 한 이유는 바로 이 세상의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랬겠죠. 부활을 강조했겠죠. 저란 부활을 강조했을 것 같아요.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해서 사망 권세를 이겨서 우리의 어떤 사망 권세, 우리의 죄를 해결해 줬다 안 했다? 해결해 줬다.
해결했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지금 당신이 이 말을 믿고 지금 그 예수를 영접하면은 당신도 뭐가 될 수 있다? 모든 죄를 깨끗이 해결하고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 다음 일이 나타나는 겁니다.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니까 뭘 하자는 거예요?
세례.
예, 물세례 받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물론 성령 세례가 중요하지만 물세례도 중요하다 안 하다? 중요하다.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내가 오늘 처음 예수에 대해서 얘기 들었는데 물이 있는데 그런 물세례를 받는데 내가 부족함이 있느냐라고 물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 절은 없고 38절에 보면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그러면서 이 없음이란 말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빌립의 말이 있지 않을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고 했겠죠. 그죠? 아유, 당연히 받으셔도 됩니다 라고 했겠죠. 그죠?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한국 교회가 물론 교회의 규칙이 있고 교회의 법규가 있으니까 뭐 세례는 정식으로 세례는 목사님이 베풀잖아요. 그죠? 그러나 우리가 선교를 나가면은 지금은 목사님들이 많아요. 선교사들이 이제 하도 이제 우리 신학이 많이 강화돼서 목사님들이 많은데, 그것도 선교 나가서 집사님들 뭐 전도사님들 선교 나가서 그 좀 부딪히는 일이 있으니까 다 와서 신학 공부하고 목사 안수 받고 나가서 대부분 목사 안수를 받고 가는데, 옛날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는 목사님 많지 않을 때는 다 누가 세례 줬겠어요?
그냥 전도사님도 주고 집사님도 주고 다 줘도 돼요, 안 돼요? 다 줘도 되죠. 그들을 이름을 뭉뚱그려 다 뭐라 그런 거예요? 선교사라 그런 거예요. 선교사들 중에는 전도사도 있고 집사도 있고 파송 받으면 선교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여러분이 어디 가서 누구랑 말 전하는데 자기는 목사님도 <laughs> 만나기 싫고 누구도 만나기 싫은데 예수는 자기 믿고 싶고 세례 받고 싶고 이러면은 여러분이 물어보고 확인하고 기도하고 해서 아, 물세례를 줘도 되겠다 그러면 여러분 줘도 돼요, 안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줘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분을 교회로 모시고 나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데 혹시나 여러분이 임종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는 죽기 전에 물세례를 받고 싶다 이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면 돼요? 물세례 주시면 돼요, 그냥. 네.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저희도 연락해서 제가 가는 시간에 물세례 못 받고 천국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런 어떤 사이는 당연히 줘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근거로 들어볼 때 형식이 물론 중요하지만 조직에서는 이러한 믿음이나 신앙이나 이런 데서는 형식보다 뭐가 우선하다? 실제가 우선하는 거죠. 그죠? 예수님이 늘 강조한 게 그거예요. 너희들 안식일이 무슨 형식이 안식일이 중요하냐. 너희들이 안식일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해서 평안함을 누리는 게 진정한 안식이지. 너희가 안식일 날에 뭐 먹지 말라 그랬다고 배고파서 굶어 죽을 사람이 보리삭 이렇게 따지 못 꺾어 먹지 못하고 굶어 죽는 게 그게 안식이냐. 안식일에 일해서 보리삭을 뭐예요? 먹고 사는 게 안식이 아니냐. 안식일에 병으로부터 해방돼서 병으로 낫는 것이 안식이지 그 병으로부터 짊어지고 안식일 날 아파서 죽는 게 그게 안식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그죠? 내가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내가 지금 이 말씀을 들었고 예수를 영접하고 싶은데 내가 물세례 받는데 불편함이 있겠느냐. 아마 여기서 없다라는 얘기는 내용이 없다라는 얘기인데 <laughs> 아마 여기에는 빌립이 네, 당연히 물세례를 베풀어도 됩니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서 세례를 베풀고 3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보세요. 이게 오늘날 교회에서 이제 이런 설교를 잘 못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마찬가지 하면서도 이렇게 하면은 교회 망해요, 안 망해요? 교회 망해요, 이게. <laughs> 그 빌립이 목사님이라 그러면은 세례 줬으면 교회 와서 뭐 좀 교회 생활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그냥 자기는 세례 주고 가버려 그냥. 그것도 하나님이 어디 끌고 가요, 그죠? 끌고 가고 그 내시는 뭐예요? 너는 세례 받았기 때문에 뭐도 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여기 보면 세례를 받았으니까 누구를 영접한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고는 어떻게? 기쁘게. 예수님 영접하고 기쁘게 길을 감으로 그는 에디오피아 가서 다시 뭐야 그 내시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를 다시 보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뭐 교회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죠? 교회 생활을 하더라도 본질을 벗어나서 생활하면 곤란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에 매몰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보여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으면은 제가 여러분이 항상 체크해야 될 게, 예수 믿으면 여러분이 기뻐해야 돼요? 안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 믿는데 기쁘지 않아. 그러면 그런 건 무언가 잘못되어 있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가 이제 일단은 우리는 하나님을 벗어났잖아요. 그죠? 아담을 통해서 벗어나서 우리가 괴로움과 슬픔과 안타까움과 두려움과 부끄러움과 이런 것이 엄습해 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죽옷을 해 입히는 그 결과는 뭐예요? 너희들 그것을 치유하고 내 앞에 나와라, 나오지 마라? 나와라. 그것을 영원하게 해주는 게 뭐예요? 예수님 십자가를 죽으신 건데 그 보혈의 피로서 나는 늘 슬픔과 고통과 괴로움과 슬픔과 부끄러움과 두려움과 아픔과 이런 것을 잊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너희가 기쁘지 않은 것은 다 뭘로 바뀌는 거예요? 기뻐야죠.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하나님이 함께하는 천국에서 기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당연히. 그래서 여러분이 늘 나는 기쁜가? 찬양 있잖아요. 그죠? 나는 기쁘다, 항상 기쁘다, 뭐해도 기쁘다, 뭐해도 기쁘다. 찬양 그냥 이유 없이 만든 게 아니에요. 그죠? 다 이유 없이 항상 기쁘다라는 찬양이, 저는 그것이 복음을 우리가 또 실제 내 신앙을 체크할 수 있는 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도 이 설교가 이 무거운 오후 시간에도 밥 먹고, 아, 나 기쁜가? 여러분, 아, 졸려요. <laughs> 졸리면서도 기쁜가? 예, 기뻐야죠. 그죠? 그래서 빌립은 어디 갔느냐? 가이사랴라는 곳에 가요. 그죠? 근데 놀라운데 이 빌립이 이제 안 나오다가 나중에 이제 사도 바울이 뭐 잡히고 막 이럴 때 한번 나와요, 빌립이. 그래서 우리는 또 빌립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 흔히 속된 말로 뭐예요? 나타날 때 나타나고 사라질 때 사라지고. 예, 요즘 애들이 뭐 낄낄 빠빠라 그러던데 낄 때 끼고 <laughs> 빠질 때 빠지고. 성경에 그거 잘해야 돼요. 그죠? 예수님의 진짜 제자들은 그거 너무나 잘해요. 그죠? 자기가 나타나서 목숨을 걸고 뭘 할 때 하고, 바나바 같은 사람이 그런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온전하게 서면은 바나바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어디를 간지 그냥 저기 구브로 지방으로 전도 떠났다는 얘기하고는 그 다음에 없어져 버려요. 사라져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신다라고 느낄 때 그것이 무엇인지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잘 감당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 이런 것들은 다 성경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나도 예수 믿는데 우린 뭐 없어요? 여러분 좀 있으면 말씀 끝나고 가면은 이제 우리 회장님 집 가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여러분 하나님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일이에요. 그게 큰 일이죠. 그죠? 그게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잘 살으니까 그렇지. 정말 제 어렸을 때 같으면 그게 뭐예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죠? 뭐 쌀 한 가마만 집에 있으면 뭐예요? 든든하죠. 그죠? 쌀 한 가마 있고 김치 땅에 묻은 거 있고 이러면은 겨울이 그냥 푸근하죠. 아무리 겨울이 추워도 따뜻해요. 왜냐하면 집에 가면 밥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그마한 일이라도 교회 일 혹은 교회 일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어떤 일상생활에서 모든 것이 다 교회 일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있는 거죠. 그죠? 일상생활이 교회 일이 되고 그 교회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 적어도 초기 시대의 제자들은 자기 하는 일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이 다 누구를 위한 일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날 그게 달라지는 게 있나요? 아니죠. 그죠? 똑같은데 세상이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 교회 일과 세상 일을 자꾸 구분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우리 믿는 자들은 세상 일이 뭔 일이에요? 하나님 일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세상 일이, 여러분의 개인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되면은 여러분은 늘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이 아니에요. 무조건 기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에 늘 기쁜 일이 가득하기를, 여러분이 아무리 육신으로 슬프고 힘들고 아프고 그러더라도 그 안에서는 예수님의 참된 기쁨이 스데반처럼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를 가르치는 것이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저희들 늘 오늘날에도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즉 예수를 잘 가르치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